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저희 장인 어르신 그 장례식에 교회로부터 많은 사랑과 은혜를 너무 크게 받아서 간증하러 나온 김창규 형제입니다. 그 월요일 날 아침에 출근을 했는데 갑자기 아내로부터 어, 장인어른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 자, 저희 장인어른은 원래 구십넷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건강하게 사셨고요. 또 한 십 년 전에 저희 그 대덕수양관에 참석하셔서 어, 구원을 받으시고 성남교회와 연결이 돼서 어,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장모님이 좀 편찮으셔가지고 어, 이렇게 간호차 이렇게 또 경기도 광주 쪽으로 이렇게 이사를 하시고 좀 교회를 다니시다가 또 불, 몸도 불편하시고 교통도 불편하고 해서 이제 최근에는 교회를 좀 나가지 않으셨습니다. 그래서 아, 그 저희들이 장인 어르신 그 장례식장, 장례식을 진행하면서 아, 교회에다가 연락을 해야 되나 하면서 가족끼리 집사람하고 상의를 했는데 그래도 어, 구역장한테 아, 연락을 해서 교회 지시를 따라야 되겠다는 그 결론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교회 장례를 진행하시는 집사님을 통해서 어, 교회식으로 장례를 삼 회에 걸쳐서 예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첫날 예배를 진행하게 됐는데 어, 사실 좀 깜짝 놀랐습니다. 갑자기 교회에서 한 삼십 명의 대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스피커가 들어오고 마이크가 들어오고 갑자기 또 중창단이 들어오셔가지고 이 장례식장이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셔서 전혀 생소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었습니다. 사실 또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옆 호실도 있고 해서 좀 신경이 안 쓰이는 부분도 없었지만 아, 교회에서 진행하는 것이니 그냥 마음을 따르자 하고 저와 집사람은 그 저희 가족들을 예배에 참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 해서 이제 한쪽 부분에 가족들을 이렇게 쭉 아니 한 삼십 년 가까이 됐고요. 교회에서 오신 분이 삼십 분 돼서 한 오륙십 명이 장례식 예배가 아니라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이강호 목사님께서 이제 집회를 진행해 주셨는데 어, 장인어른께서 또 십 년 전에 구원을 받으셨고 의인으로서 또 천국에 가셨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가, 아, 계신 가족들 중에 구원을 받으신 분도 계시지만 아, 구원을 받지 않는 가족들은 어떻게 하실랍니까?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, 죄를 해결해야 되는 부분, 그 다음에 천국에 가는 부분, 또 하나님을 만나는 부분에 대해서 바로 직접적으로 어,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.
좀 제 속의 마음으로는 좀 너무 다이렉트하게 직접적으로 전하는 게 아닌가 그런 좀 걱정도 있었으나 또 장례식이고 하니 또 가족들이 경청을 잘 했습니다. 그 둘째 날 또 밤 열 시에 또 우르르 또 삼십 명이 또 오셨습니다. 똑같이 또 이렇게 말씀을 또, 또 전해주셨고요. 어, 가족들이 아, 이렇게 그 말씀을 듣고 다들 정말 아, 우리 가족들이 저렇게 잘 듣는 분들이 아니거든요. 나름대로 뭐 똑똑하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어, 철학도 있으신 분들이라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말씀을 또 다 들었습니다. 그날도 또 바이올린 연주까지 하셨거든요. 참 그 옆에 있는 어, 옆에 호실에서 무슨 일인가 하면서 구경까지 왔었습니다. 장례식장에 바이올린이 열리고 중창단이 노래를 하시고 이러니까. 그런데도 사실 그때도 참 분위기는 너무 경건했었고요. 또 마지막 또 발인 예배 때는 어, 백민기 목사님이 또 주도를 하셨는데 어, 관을 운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 성남시 그, 그쪽에서 운영하는 어, 장례식장은 그 가까이 또 화장터가 있어서 그 또 저희 선교 학생님들이 직접 또 운구를 해주셔서 제가 뒤에서 보니까 그 십자군 병정들이 저희 장인어른들을, 장인어른을 이렇게 모시고 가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참 제 마음속에 어, 감동이 됐고 또 교회의 은혜가 너무 컸었습니다. 저만 그런 감정을 느낀 게 아니라 그날 참석했던 모든 가족들이 그런 그 마음을 느꼈고요. 어, 그 장례식장이 슬프고 또 괴롭고 힘들고 아쉬운 그런 분위기가 되, 되는데 저희 가족은 그냥 즐겁고 웃고 어, 그런 은혜를 참 입은 것 같습니다. 그 장인어른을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그 제 마음속에 또 한 부분이 또 있었습니다. 어, 그 저는 이제 한 삼십 년 동안 계속 직장 생활만 쭉 해왔는데 구원은 뭐 오래전부터 받았지만 사실은 어 뭐 양다리 걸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. 뭐 여기 계시는 그 가장들이나 아버지들이 다 똑같은 마음을 갖고 계시겠지만 사회에 나가서 출세도 해야 되고 진급도 해야 되고 또 뭐 돈도 벌어야 되고 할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? 음, 가족도 거느려야 되고 그러다 보니 또 세상과 타협하고 어, 또 유혹에 빠지고 그런 생활을 쭉 해왔는데 과연 제가 어, 장인어른을 보내드리면서 나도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설 날이 있을 텐데 정말 내가 이 세상을 끝을 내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모습이 어떤가에 대한 부분을 좀 깊게 생각하는 그런 한 일주일이 됐는데요. 그때 만약에 아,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참 부끄럽겠구나 라는 생각이 참 강하게 들었습니다. 이런 마음을 제가 이제 그 같이 제가 좋아하는 동서분들하고 이렇게 마음을 좀 나눴거든요. 형님, 형님은 좀 마음이 어땠었습니까? 저는 이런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분도 그 인간적으로는 참 좋으신 분이에요. 뭐 공무원이고 뭐 이게 착하게 사시는 분인데 예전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다 도망갔거든요. 막 말을 돌리고 딴 이야기 화제를 돌리고 그런 분이었는데 요번 기회에 아, 너 요번에 교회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그 천국에 대한 이야기, 복음에 대한 이야기, 구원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하는 계기가 됐다. 나도 한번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분위기들이 이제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저, 저는 그런 이야기를 제 이야기를 또 하다 보니까 과연 어 제가 지금 살아가는 모습이 이게 바른 생활인가, 바른 것인가 라는 생각이 좀 깊게 많이 하게 되었고요. 어, 사실 제가 또 어, 교회 주일 예배 말고는 거의 참석하지 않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래 빠지고 저래 빠지고 이렇게 했는데, 그런데 그렇게 하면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면은 좀 행복해야 되고 또 뭐 또 세상에서 많은 것을 얻어야 되는데 또 그렇지도 않고 아주 중간에 걸쳐 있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요번 어, 장인어르신 장례를 통해서 제 마음속에 어떤 새로운 변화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그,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아, 교회 하는데 제 마음을 좀 멈추고 같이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좀 강하게 들었고요. 어, 정말 장례식이 장례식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축제가 되고 어, 집회가 됐구나라는 그런 게 너무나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정말 저희 가족을 위해서 새벽 다섯 시 반에 오, 오, 까지 오셔가지고 발인 예배까지 해주신 교회 여러분, 뭐 저기 신학생 분들, 그 다음에 목사님, 또 우리 진달래 합창단 또 분들, 참 많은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가족을 대표해서 이렇게 감사드리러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